대구 과수원 전원주택 태원농장을 소개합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매매 광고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합니다. 위스키바가 있는 새로운 디자인의 전원주택입니다. 위스키와 와인은 코스트코에서 구입하며 발렌타인부터 조니워커 블루까지 전부 있습니다. 위스키바 조명과 인테리어 공사는 한 삼십 퍼센트 완료했습니다. 천천히 재밌게입니다. 자, 구경해 볼게요. 한쪽에는 최신 노래방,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방은 개인 위스키바, 창고, 서재, 침대, 그리고 옷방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인형들도 있고요. 넓은 이중창과 탁 트인 공간은 대구 전원주택 태원농장의 특징입니다. 저는 아마존으로만 구입하다가 요즘은 조명과 장난감은 알리로 구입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양말부터 속옷, 그리고 바지와 외투, 옷은 전부 십일 번가 아마존을 이용합니다. 도중의 퀄리티를 자랑하죠. 음, 그리고 태원농장에 놀러 오시면 커피 한 잔 대접할게요. 마당에서 바로 과수원으로 연결되는 태원농장 매매 광고 중입니다. 그리고 역시나 혼자 술을 마시면 도시 구경을 해야죠. 태원농장에서 바라본 대구 아파트 풍경입니다. 자, 또 만나요.